사업은 상품보다 신뢰도라는 말이 있습니다. 학력과 자격증 때문에 사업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케이스를 바탕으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교육 컨설팅 기업 대표 박도현님은 실력은 좋지만 신뢰도 부족으로 계약 성사율이 낮았습니다. 결국 학력 플러스 자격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. 학력 때문에 더 발목을 잡히기 전에 학력이라는 장벽을 넘어야 했습니다. 여러 방법으로 학사학위 취득 방법을 알아본 결과 학점은행제만한 과정이 없었습니다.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회사 운영과 유연하게 병행할 수 있었고 자격증 취득도 동시에 진행하면서 전문성을 공식 인증받는 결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학점은행제로 학사 학위를 취득하면서 박 대표에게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첫째로 기업 의뢰가 증가하였습니다. 둘째로 공공기관 프로젝트 참여의 폭이 넓어졌습니다. 셋째로 교육 콘텐츠의 구매 전환율이 높아졌습니다. 사업은 신뢰지만 그 신뢰의 중요한 요소는 이력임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. 학력에 욕심을 내보세요. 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교육이 도와드립니다.